Zootopia? No, it's Funtopia! 안녕하세요. 펀한 나라 제니퍼의 펀토피아에 오신 여러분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일상이 지친 여러분, 펀토피아에 오셔서 제니퍼와 즐거운 이야기로 재충전하시기를 바랄게요. 정약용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들 중에 하나이죠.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정약용을 검색하면 그와 관련된 책이 몇 권인 줄 아시나요? 무려 862권이 검색됩니다. 정약용은 한두 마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조선의 천재, 르네상스형 인물이죠. 저는 최고의 실학자 top 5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하면서 내심 정약용을 top 1으로 염두에 두고 자료를 찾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미처 몰랐던 몇몇 가지를 발견하고 영상의 제목을 바꿔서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으로 펀토피아의 제니퍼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정약용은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워낙 업적이 많아서 한마디로 설명할 수가 없지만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업적은 실학을 집대성했다고 할 수 있죠. 정약용은 조선의 기틀인 주자학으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나서 경학을 공부하고 성호학파와 북학파의 사상을 묶어서 자신만의 실학 사상을 집대성한 다산학이라고 불리는 학문을 완성했습니다. 둘째, 다양한 종류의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이른바 3대 저서라고 불리우는 목민심서, 흠흠심서, 경세유표를 포함해서 몇 권의 책을 기술했는지 아시나요? 무려 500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대단하죠. 분야도 정치, 경제, 과학 등등을 다 총괄했으니까 이른바 조선의 르네상스형 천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업적은 바로 과학기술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는 마과회통이라는 마진, 즉 홍역을 다룬 의학서를 저술했는데요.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 유행한 홍역을 관찰하고 또 치료법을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정조의 명으로 한강에 배다리를 건설하였고 수원 화성 축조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거중기를 설계하였습니다. 수원성 축조에는 약 88만 냥의 국고 예산이 소요돼서 요즘 가치로 약 한 500억 원 정도의 돈이 들었는데 이는 순수 경비만이고 무상으로 조달한 인건비, 자재비 등은 포함되지 않은 수치였습니다. 정약용은 도르래 원리를 이용한 거중기를 발명해서 바로 수원성의 축조에 투입합니다. 그 덕분에 약 4만 냥의 경비를 절감할 수 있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그는 과학이론에만 머물러 있었던 인물이 아니라 그것을 적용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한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조선 사회의 가장 큰 문제를 노예제도로 보는데요. 실학자들의 노비제도에 대한 인식을 살펴보기 전에 당시 조선과 세계에서의 노예제도의 실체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조선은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노예제 사회였습니다. 동족의 30에서 40%를 노예로 거느린 국가는 전 세계사적으로도 찾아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노비제의 폐단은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가장 큰 문제는 인권 유린에 있습니다. 같은 사람을 사람 이하로 취급하는 사회는 정말 끔찍한 사회죠. 다음으로 생각할 것은 노예제 사회에서는 사회 발전에 한계가 있다는 데에 있습니다. 노동을 경감시키는 것에 대한 유인, 즉 인센티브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노동력의 절감을 이룩하기 위한 혁신의 결과가 아닌가요? 그런데 노동을 노비들이 무급으로 대신해주는 사회에서는 인간 기계인 노비의 생산을 늘리려고만 할 뿐 산업혁명 같은 혁신은 필요가 없는 것이 되는 거죠. 애덤 스미스는 노예제는 경제적으로 고비용 저생산을 지닌 체계라고 비판했습니다. 노예, 즉 재산을 취득할 수 없는 사람은 가능한 한 많이 먹고 적게 일하는 것 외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중국에서는 이미 송나라 때부터 신분차별이 크게 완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북송시대 초기 때부터 과거 시험에 누구나 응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신분보다 실력을 중시한 획기적인 조치였죠. 15세기 명나라 때는 지배계층인 신사의 각종 특권도 제한했습니다. 과거 급제자 본인 1세대에 한해서만 면세 특권 등을 허용했고 세습을 금지했다는 거예요. 명나라 때는 또 과거에 합격한 신사만 노비를 소유할 수 있게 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라고 해도 법적으로는 노비를 소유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청나라 강희, 옹정, 건륭제를 거치면서 당시에 조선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차별이 완화되었습니다. 1750년대에 들어서는 법적으로 이게 노비 소유가 금지되어 버렸어요. 임진왜란 의병장 중봉 조헌이 일찍이 이에 대한 기록을 남겼는데요. 북경을 다녀온 후에 선조 임금에게 올린 상소문인 동환봉사에서 나라의 신분제 실상을 알린 거예요. 조헌은 출신을 따지지 않고 인재를 등용하는 명나라를 본받을 것을 제안하면서 조선에서도 공사노비를 양민화해서 이제 징병 자원을 증대시키면 20년 뒤에 100만의 정예병사를 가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대표적인 실학자들의 노비제도에 대한 의견들은 어떠했을까요? 조선의 대표적인 실학자들이 중국의 노비제 폐지 사실을 몰랐다면 시대의 흐름에 무척 어두웠다고 할 수 있겠고, 알고 있으면서도 조선의 노비제 폐지에는 눈을 감았다면 시대의 선각자가 아니라
시대의 진실 은폐자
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실학의 시조로 불리우는 유형원은 그의 저서에서 중국에는 노비가 없고 모든 용역에 임금 노동자가 쓰인다고 서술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중국에서의 노비제 폐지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의 견해는 달랐습니다. 반계 유형원은 신분의 귀하고 천한 차별이 불변의 이치이자 추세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천지에 자연히 귀한 자가 있고 천한 자가 있어 귀한 자는 남을 부리고 천한 자는 남에 의해 부림을 당한다. 이것은 불변의 이치이고 역시 불변의 추세이기도 하다. 인간을 귀한 자와 천한 자로 나누어 보는 유형원의 인식은 유학자들이 하늘과도 같이 받드는 공자의 말과도 위배가 됩니다. 공자는 예기에서 천하에 나면서부터 귀한 자는 없다라고 말했죠. 아니, 실학자보다 수천 년 앞서 태어났던 공자가 더 진보적인 입장을 지닌다니 이상하죠. 공자의 뒤를 이어받은 맹자는 백성은 가장 귀하고 임금이 가장 가볍다고 했죠. 백성을 천하고 어리석게 보는 시각은 공맹을 따르는 유학자의 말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뿐더러 근대 지향적이지도 않은 것입니다. 유형원은 임금 노동자가 확산되는 때를 기다려서 노비제를 점진적으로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이것을 들여다보면 이미 노비제 폐지가 시대의 흐름으로 요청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먼 훗날로 미뤄서 오히려 양반 지주층을 안심시키면서 애따 그냥 기다려라 기다리라 하면서 이제는 노비제를 정당화하는 그런 논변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학의 중시조로 불리우는 성호 이익의 입장은 어떠했을까요? 이익도 성호사설에서 노비가 세습화되는 것은 또한 고금의 사해를 통틀어 있어 본 적이 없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 역시 중국에서의 노비제 폐지를 알고 있었던 거였어요. 하지만 노비제에 대한 그의 시각은 유형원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그는 성호잡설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대개 백성에는 악인이 많고 선인이 적다. 이것은 공맹의 성선설, 민본사상과 배치되는 발언입니다. 이익은 이런 인간관을 바탕으로 해서 유형원이 그랬던 것처럼 신분제를 정당화하는 논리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형원과 이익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그들은 기득권을 비판했다가 혹시 기득권으로부터 불이익을 당할까봐 두려웠던 그런 나약한 지식인의 모습을 뛰어넘어서 기득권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신분제 그리고 노비제도로 옹호하고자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유형원과 이익에게 실망한 우리는 실학의 거성이자 집대성자인 정약용에게 시선을 돌리고자 합니다. 최고의 실학자이자 조선의 천재인 그가 과연 조선시대의 가장 큰 문제점인 노비제도에 관해 어떤 문제의식과 어떤 개혁안을 가지고 있는지가 초유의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약용은 유형원 그리고 이익과 입장이 다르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달랐다는 게 정약용은 현재 시행되는 노비제도보다 더욱 강렬한 노비제도를 시행할 것을 주장하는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정약용은 영조에 의해서 양인과 노비가 결혼할 경우에 그 자식은 부모 중에 높은 신분인 양인이 되게 하는 법인 노비종부법을 시행한 결과 노비가 감소하니까 이것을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오히려 그 이전의 악습인 일천즉천 방식으로 돌아갈 것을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일천즉천 아시죠? 부모 중에 한 사람이 노비면 그 자식도 노비가 되는 방식이에요. 그의 입장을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목민심서에 있는 글입니다. 신해년 1731년 이후에 출생한 모든 사노의 양처, 즉 양인 신분의 처의 자녀들은 모두 어미를 따라 양인이 되게 하니 이때부터 위는 약해지고 아래가 강해져서 기강이 무너지고 민심이 흩어져 통솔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러므로 노비법을 복구하지 않으면 어지럽게 망하는 것을 구할 수 없을 것이다. 흔히들 실학자들은 주자학을 비판하면서 공자의 본래 사상으로 돌아가자고 이야기했다고 하죠. 하지만 실학자들의 발언을 통해서 보면 그들의 실상을 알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여유당전서에서 나는 나라의 모든 백성이 통틀어 양반이 될까 걱정한다. 다 귀하면 성공하지 못하고 이롭지 못하다고 그의 입장을 밝힙니다. 그는 영조가 강행한 종부법으로 인해서 노비 숫자가 줄어드는 것에 불만과 또 불안을 가지고 바라보았던 기득권자인 사대부의 입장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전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서 알고 있었던 사실은 조선이라는 사회가 비록 전근대적인 사회이기는 했지만 자생적으로 근대적인 변화들이 생겨났고 실학은 이러한 자생적인 근대정신의 산물이었다는 것이 아닌가요? 하지만 노비제도 옹호 및 강화라니 이보다 더 전근대적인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내용들이 상당히 잘못된 것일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역사적인 왜곡이 생겨났을까요? 이 결론은 제가 정조는 과연 개혁군주인가 라는 영상을 만들면서도 느꼈던 내용인데요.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이 이런 역사적 진실을 알면서도 일부 숨기고 자랑스러운 실학의 일면만을 내세웠던 이유는 조선이 자생적으로 근대국가가 될 수 있었다고 역사를 왜곡하기 위해서였을 것이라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솔직히 우리 민족의 찬란한 5000년 역사의 다른 시기와 비교한다면 조선 왕조 500년은 암흑기에 가깝습니다. 유교와 사대주의를 내세워서 창조성을 말살시키고 자유성을 억압했으니 당연한 결과였죠. 우리나라 역사에서 일제 35년은 치욕스러운 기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국권 상실의 원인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문제는 이 국권 상실의 큰 원인 제공을 조선이 했다고 말하는 용기 있는 사학자가 드문 데 있습니다. 여론이 친일파라고 들고 일어날 텐데 뒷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대다수의 사학자들은 정권과 국민의 구미에 맞는 기록만을 부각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의 속속들이 개혁군주들과 근대적인 학문인 실학이 등장하면서 자체적인 근대국가 수립으로 나아가는데 악마와 같은 일본이 갑자기 들어와서 이것을 망쳐놓았다는 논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혹 누가 조선이 부족하고 실수가 있었다고 인정하면 식민사관이다, 친일파다, 토착 왜구다 라고 매도하는 것이죠. 저는 실학에 근대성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성리학으로 꽉 막힌 조선에서 비로소 부국강병을 생각한 것이 바로 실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학마저 노비제도와 신분질서 강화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지배층인 양반층이 기득권을 옹호하고 강화하기 위한 배부른 개혁안이라는 비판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조선의 기라성 같은 실학자들 중에서 단 한 명도 조선의 가장 큰 문제점인 노비제도의 문제점을 직시하고 이것을 개혁할 것을 주장한 이가 없었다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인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